한니 한니 노지는 못하리라. 한 송이 떨어진 꽃을 낙화진다고 서러워 마라. 한번 피었다 지는 줄을 나도 번연히 알건만은 버림도 쓰라리거늘 무심코 밟고 가니 님들 아니 슬플 소냐. 숙명적인 운명이라면 너무도 아파서 못 살겠네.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어, 열심히 또 장구 연습과 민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요, 음, 항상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요. 내일입니다. 내일이 목요일이죠. 내일까지 대보름 기도 접수 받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를 주시고요. 영상을 보시고 지금 음, 기도 접수를 많이들 해주시는데요. 대보름은 일 년간 또 가장 큰 행사이기도 합니다. 하기 때문에 한 해 애군액살 또 잘 또 소멸하셔서 또 기도를 잘 하셔서 무탈하시길 바라고요. 앞서 말했듯이 반려견도 요즘 가족입니다. 어, 내 소중한 반려견도 한 해 무탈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 접수하셔도 됩니다. 늘 항상 신도님을 위해서 기도하시는, 기도하는 유학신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편안하게 전화나 문자를 주세요. 감사합니다.